우리는 아무도 막을 수 없어요.
안녕. 내일 보자.
잘 가.
잘 가. 잘 가. 어, 아빠다.
학교에선 별일 없었니?
별일 없었어요. 맨날 똑같죠 뭐. <laughs>
네, 별일 없었어요. 둘이가 숙제를 안 해와서 1시간 동안 벌선 거 말고는요.
둘이 너 정말...
저건 2018년에 출시된 limited edition LE850이라고.
뭐야? 아빠!
자동운전 모드로 전환합니다. 하나야, 둘이야.
어?
너희들이 이 영상을 보게 됐다는 건 나에게 무슨 일이 생겼다는 거겠지? 이 차는 만에 하나 내가 너희들을 돌볼 수 없는 상황에 처하게 됐을 때 아빠의 자리를 조금이라도 대신해줄 수 있길 바라는 마음으로 만들었다. 이 차는 자동운전 시스템을 갖췄을 뿐 아니라 정말 위급한 상황에 처했을 때에는 차의 본넷에 있는 엠블럼에 또키를 꽂으면 돼. 내가 준 배지를 지금 누르면 또키로 변할 거야. 이 차의 경우엔 하나의 또키여야만 돼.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구해줘. 어서! 찾았어! 또봇, 저 차를 따라가!
검은 밴을 추격합니다.
아빠? 아빠.
이 또봇엑스랑 Y는 아빠가 너희를 생각하면서 만든 거야. 우리 가족을 지켜줄 수 있는 안전한 차를 만들고 싶었단다. 아빤 아주 오래전부터 꿈꿔왔었어. 이제 그 오랜 꿈이 이루어진 거야.
정말 할 수 있어?
하나가 계획하면 또봇이 실행한다.
온다!
구조 성공.
휴.
또봇 Y 변신!
둘이? 그러니까 너도 또봇 X 같은 거라는 거지?
X 같은 거? 그 말은 나를 목욕시키는 거다. 목욕시키는 거. 재밌지?
개요. 이 책은 자동차의 정비의 기초부터 차근차근.
하나야, 큰일 났어. 뒷유리차가 폭주하고 있어.
농담 마. 다 분해해놓고 뭘 어쩌라고.
일단 다시 조립을 해. 그냥 아까대로 돌려.
아휴, 이게 장난감이야? 기다려. 지금 정비책을 보고 있으니까.
얼마나 걸리는데?
1년.
야!
야!
진짜 1억이야? 책 그만 보고 되는 대로 좀 고쳐봐.
미래형 자동차의 인공지능은?
야, 제발.
알았어, 알았다고. 하면 되잖아. 이건가? 아니, 볼트가 달라.
생각하지 마. 넌 생각이 너무 많아. 그냥 아무거나 끼워 보라고.
뭔지나 보고 끼워야 될 거 아니야.
그런 건 마음의 눈으로 보는 거야.
아니, 무슨. 우와! 아, 못해. 못하겠어.
신의 Y, 변신, 변신! 아, 이거 소용없어.
<laughs> Thank you.
나는 너를 믿어. 차를 잡아.
부품을 접촉.
브레이크!
브레이크.
우와! 둘이야, 도와줘.
응?
또봇이 둘러싸였어. 변신을 못 시키겠어.
맡겨주셔.
우리는 아무도 막을 수 없어요. 누가 누가 잘했나 내기해볼까요?
저 로봇은?
야, 아빠가 돌아왔다.
예, 아빠가 돌아왔다! 아빠, 잘 돌아오셨어요.
아빠 왔다.
이 녀석들. 그래, 아빠 없이 한 달이나 지내다니 말썽도 안 부리고 다 컸구나. 가 아니라 아직 멀었구나.
<laughs>
좋아, 이제 여기부터 청소다.
에?
에?
당장. 아빠 돌아왔다.
야, 이거라도 같이 좀 해.
어, 그래. 빨리 하고 떡볶이 먹자.
떡볶이!
어?
야!
어? 이거 뭐야?
또키?
우와, 죽인다.
아빤 새로운 또키를 만들고 계셨나봐. 이걸 어떻게 쓰는 걸까?
어? 아, 알았다.
잠깐만, 그냥 막 꽂으면 어떡해.
뭐 어때? 걱정 마.
으아!
잘만 변신하네, 뭐.
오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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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류. 시스템 충돌이다.
에?
에?
하나야, 둘이야, 떡볶이 다 됐다.
아빠야, 혼나겠어. 일단 토마.
일단 도망, 일단 도망. 오케이.
아?
아?
도망이야.
변신 요청 하나.
어? 또키를 안 갖고 왔어.
X, 신형 또키를 사용하면 됨.
어? 이걸? 하지만 이것 때문에 Y는
X, 괜찮을 듯. 새로운 또키를 사용하기 전에 지금 시스템을 삭제할 거임. 10초 뒤에 또키를 삽입 요망 하나.
10, 9, 또봇 X Transformation!
X power up! 하나가 계획하면 또봇이 실행한다. 명령을 내려줘.
X, Y를 잡아줘!
X 파워 리볼버 그린 캡처!
일단 도망. 발사. 도망이야.
우와.
일단 도망.
아빠, 죄송해요.
새로운 또키 시스템 연결. 오래된 시스템을 삭제합니다.
일단 너희가 무사하니 다행이지만 아빠가 너희들에게 또키를 준 건 너희가 이 로봇들을 가질 만큼 책임감 있기를 바래서야. 아무 생각도 없이 행동한다면 또봇은 굉장히 위험한 로봇이 될 수도 있어.
알고 있어요.
아빠가 아직 테스트도 안 해본 건데 어떻디?
<laughs>
좋아, 그럼 이제 떡볶이 먹으러 갈까?
예! 떡볶이! 어?
새로운 또키에는 굉장한 기능이... 안 돼! 아직!
아이고. 아빠가 천천히 말해주려고 했던 건데 그 새로운 또키로는 X하고 Y를 합체시킬 수가 있어.
우와.
자, 이렇게 하면 또봇을 변신시키는 또키로 쓸 수가 있어. 거기다 영상통신 기능이 있어서 너희들과 또봇, 아빠하고도 연결이 된단다. 이건 내비게이션, 그리고 이건 또봇의 상태를 보여준단다. 너희들의 로봇이니까 너희가 책임지고 또봇을 돌봐줘야 하는 거야. 아, 그리고 가장 중요한 기능은 X와 Y를 합체시킬 수 있다는 거겠지?
우와.
그럼 합체한 또봇은 누구 건데요?
누구 거긴? 나는 하나와 둘이의 로봇이야.
너 내가 좋아, 하나가 좋아?
아.